그림을 보고 음식 이름을 맞춰보세요. 총 백 문제이고 정답이 삼 초 뒤에 나옵니다. 시작합니다.
김치, 불고기, 비빔밥, 갈비, 떡볶이, 삼겹살, 김밥, 냉면, 국수, 된장찌개, 부대찌개, 감자탕, 갈비탕, 족발, 아귀찜, 해물파전, 생선회, 타코, 비빔냉면, 순두부찌개, 잡채, 계란말이, 곱창, 떡국, 곰탕, 낙지전골, 닭갈비, 떡만두국, 삼치구이, 양념치킨, 김치찌개, 짜장면, 돼지국밥, 육개장, 오징어 젓갈, 제육볶음, 손칼국수, 깍두기, 닭발, 순대, 양장피, 양꼬치, 장어구이, 오이소박이, 명란젓갈, 쭈꾸미 볶음, 약과, 떡갈비, 팥빙수, 전복죽, 김치볶음밥, 감자조림, 오뎅탕, 오이냉국, 단호박죽, 홍합탕, 간장게장, 고등어조림, 피자, 파스타, 햄버거, 스테이크, 라면, 크로와상, 샐러드, 돈가스, 샤브샤브, 스시, 석화찜, 동태탕, 삼계탕, 호두타르트, 미역국, 짬뽕, 알탕, 마라탕, 붕어빵, 안동찜닭, 설렁탕, 순대국, 우동, 밀푀유나베, 닭죽, 콩국수,
연어덮밥.
매운탕, 쪽갈비, 새우튀김, 계란후라이, 군만두, 티라미수, 비빔면, 해물탕, 생선조림, 닭볶음탕, 팥죽, 호빵, 갈비찜, 메밀국수, 소곱창전골.
여러분의 점수를 댓글에 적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